이천이십육 년 이월 오일 목요일 전국 인터넷 신문 CTN 충청북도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기사들을 쭉 보니까요. 어, 뭔가 좀 흥미로운 공통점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오, 어떤 건가요?
행정기관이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주민들을 향해서 먼저 찾아가는 모습, 이게 계속 보였어요.
와, 그러네요. 정말 짚어주신 대로네요. 도지사가 현장으로 찾아가고, 보건소는 위험을 미리 찾아내고, 음악회는 마을로 찾아가고.
네. 심지어 오뎅이 서울까지 찾아가더라고요.
맞아요. 이 찾아가는 행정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오늘 충북 네 개 지역 소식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찾아가는 현장, 보은군부터 시작해볼까요? CTN 이기국 기자 기사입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보은군을 직접 찾아가서 주민들 목소리를 들었다고 해요.
네, 뭐 일하는 기쁨 작업장이나 노인복지관 같은 곳들을 방문했는데요. 이런 방문 자체는 사실 흔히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사 내용을 좀 뜯어보면 이게 단순한 시찰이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아, 어떤 점에서요?
도정보고에서요. 보통은 도지사가 먼저 연설을 길게 하잖아요.
네, 보통 그렇죠.
근데 이번엔 주민 건의를 먼저 들었다는 대목이 있거든요. 결초보은 어린이 놀이터나 도시가스 공급망 확충 같은 아주 구체적인 요구들이 바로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사실 현장에서 답을 찾는다는 말, 이거는 뭐 모든 정치인들이 하는 슬로건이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저런 건의사항들이 실제로 다음 예산안에 얼마나 반영될까요? 그냥 말만 듣고 흐지부지 되는 경우도 많지 않나요?
아, 그거 정말 정확하고 중요한 지적이세요. 그래서 이런 현장 방문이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이제 우리나 언론이 그 이후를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아, 후속 조치까지?
네. 오늘 나온 저 건의들이 실제 예산과 정책 변화로 이어지는지 그 결과까지 확인하는 게 핵심인 거죠. 찾아가는 행정의 진짜 시험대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생활 불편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주민을 지키는 것도 찾아가는 행정의 역할이겠죠.
네, 맞습니다.
마침 청주시에서는 설 연휴를 앞두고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CTN 박형태 기자 기사입니다.
네, 바로 인플루엔자, 그러니까 독감입니다. 이게 특히 학령기 칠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의사 환자 비율이 와, 외래 환자 천 명당 칠십팔 점 삼 명까지 치솟았어요.
칠십팔 점 삼 명이요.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건가요?
보통 질병관리청에서 유행주의보를 발령하는 기준이 천 명당 삼십 명 수준이거든요.
아,
그걸 감안하면 거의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죠.
이 점 오 배요. 숫자로만 들었을 때보다 훨씬 와닿네요. 그래서 청주시가 뭔가 특별한 조치를 한 거죠?
맞습니다.
여기서 청주시에 찾아가는 방역이 드러나는데요. 유행 상황을 더 촘촘하게 감시하려고 지역 내 표본 감시 기관을 기존 네 곳에서 열세 곳으로 늘렸어요.
네 곳에서 열세 곳으로요. 와, 세 배 이상 대폭 늘렸네요.
네, 이건 바이러스가 퍼지길 기다렸다가 대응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로 먼저 찾아가서 확산 경로를 미리 차단하겠다는 아주 선제적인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이야기를 했으니 이번엔 마음을 좀 채워주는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아, 좋습니다.
진천군에서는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주민들의 일상을 찾아가고 있더라고요. CTN 이병종 기자 기사입니다.
네, 진천군이 삼 년 연속 충북에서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액 일 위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기부금을 아주, 뭐랄까, 정말 근사하게 쓰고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고향사랑 기부제라고 하면 기부금으로 지역 특산품을 답례품으로 주거나 아니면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많이 쓰잖아요.
네, 대부분 그렇죠.
그런데 진천군은 찾아가는 소소한 음악회를 열고 있더라고요. 이게 좀 신선했어요.
바로 그 점이 정말 좋은 발상이죠. 기부금을 단순히 현금성 복지로 쓰는 게 아니라 모든 군민이 함께 누릴 수 있는 문화복지라는 무형의 자산으로 돌려주는 거니까요.
아, 기부의 선순환이네요.
그렇죠. 기부자 입장에서도 내 돈이 이렇게 모두를 위한 음악회로 쓰인다고 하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아주 이상적인 모델이죠.
이 찾아가는 컨셉이 이제 군의 경계를 넘어서서 서울까지 갔습니다.
아, 마지막 소식이군요.
네, 제천시 이야기인데요. CTN 김웅래 기자 기사입니다. 제천 빨간 오뎅 축제 홍보를 위해서 서울 청량리역에서 찾아가는 게릴라 미식회를 열었다고 해요.
말 그대로 빨간 오뎅 육백 개를 들고 서울로 어, 쳐들어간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이런 게릴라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장소 선정인데 청량리역을 택한 건 아주 전략적이었어요.
아, 케이티엑스 때문에 그런가요?
네, 맞습니다. 케이티엑스 이음으로 제천과 바로 연결되는 핵심 관문이니까요. 단순히 맛만 보여준 게 아니라 우리 지역 기차 타면 금방 와요 라는 메시지까지 함께 전달한 셈이죠.
기사에 나온 시민 반응을 보니까 기차로 가깝다니 가보고 싶다는 말이 있던데 확실히 효과는 있었던 것 같네요.
단기적인 홍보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맛보기로 생긴 관심이 실제 기차표 예매와 제천 방문으로 이어지게 하려면 결국 축제 자체의 콘텐츠가 더 중요하겠죠.
음?
빨간 오뎅 하나만으로는 부족하니까요.
그렇죠.
이번 홍보가 그 다음 단계로 이어질지가 이 전략의 진짜 성공 여부를 가늠하는 척도가 될 겁니다.
오늘 충북의 네 지역 소식을 찾아가는 행정이라는 키워드로 묶어보니 행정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주민이 찾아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먼저 다가가서 문제를 해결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방식으로요.
네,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보이지 않는 질병을 막기 위해, 문화를 나누기 위해, 그리고 지역을 알리기 위해 모두가 주민의 삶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려는 노력들이었죠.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 동네에서는 과연 어떤 찾아가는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주변을 둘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새로운 변화가 이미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I'm following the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